아주 무슨 무슨 성추행범이다, 뭐 도둑놈이다, 횡령을 했다, 온갖 걸 덮어 씌워서 있을 때, 그때가 그게 구름이야. 그 구름을 타고 하늘궁이 알려지지. 누가 하늘궁 광고 한번 내달라면 한 사람도 안 해줘. 스물두 살 때부터 무료급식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지. 한 줄도 안 내줘. 내가 하는 거는 여론조사 인기가 올라가니까 빨리 끄집어 내려라. 내려가는 거요. 그러니까 신인이 하는 거는 모든 먹구름이 가려버려. 이게 누가 하냐? 백궁에서. 음. 네. 나중에 클라이막스 한 걸 보여주느라고. 알았죠? 어. 철저히 위장해가지고 저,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도둑놈이 그 집안을 구하는 거야. 처음에 도둑인 줄 알았어. 도둑이 아니야. 무슨지 알죠? 어? 도둑이 아니야. 음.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먹구름의 대표적인 먹구름이 뭐요? 안티가 있죠? 안티들이 주장하는 거. 주장해서 성추행, 횡령 뭐 이런 거 있죠? 뭐, 뭐, 뭐 정치자금법 위반, 뭐 해난 게 수십 가지야. 그래가지고 일 년간 조사를 받았고 앞으로 일 년간 더 받아도 결론이 안 나와. 그래가 또 계속 구속을 시키려고 올려. 더 조사해라. 더 조사해라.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거야. 이게 이상하지 않나? 아니 여기 여기 강당에서 무슨 강제추행을 해. 강제추행은 사람을 기절시켜야 돼. 두드려 패든지 술을 먹이든지 기절시킨 다음에 하는 게 강제추행인데 여기서 성추행이 아니, 아니래. 강제추행을 했대. 그 제, 그들이 내놓은 증거는 꽃다발 주는 거. 그 몇백 명 보는 앞에서 꽃다발 받으면서 옷을 다 뺏겨가 성추행했다는 거야. 얼마나 기가 막혀. 어, 꽃다발 줄 때 성추행했다고? 아니 보는 사람 여러분 이렇게 있잖아. 여기서 꽃다발 주잖아. 그럼 나 받고 조금 전에 악수했어. 그 악수하는 장면이 그 악수하는 과정에서 옷을 다 뺏겨가지고 성추행을 했다는 거야. 두드려 패가지고 정신 잃게 해가지고. 그럼 이 사람이 몇 명이야? 어, 그러니까 여기는 언제나 내가 여러분, 내가 혼자 어디 가서 여자 만난 일은 없잖아. 항상 내 차는 우리 직원이 운전을 하고 있고 나는 공적인 일 외에 개인적으로 어디 못 가요. 또 어디 개인적으로 가면 보는 사람이 많아 나를. 그 나는 어디 아무 데도 못 가. 호텔도 못 가고 아무 데도 못 가잖아. 오죽했으면 말이야 김밥 사서 길거리에서 삼각김밥 먹고 있을까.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옆에 에너지 줄 땐 경호원이 있고 맞아, 맞아. 하늘궁, 저, 저, 우리 봉사자들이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여자를 두드려 패가 성추행해가, 저, 여자를 의식을 잃게 해가지고 강제추행을 하냐고. 어? 나이 팔십이 다 된 사람이. 뭐 내가 무슨 뭐 변강쇠야? <laughs> 아, 변강쇠도 분수가 있게 변강쇠지. 여러 사람 보는 데서 어떻게 변강쇠가 되노? 아, 내가 산속을 가는데 어떤 여자가 나타났다. 근데 산속에서 나하고 만났다. 기록이 정확하게 있다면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옆에 경호원이 둘이 있는데, 근데 내가 준강제 옷을 뺏겨가지고 강간을 하는데 옆에서 경호원이 말리더래. 그 애들 진술서에 그래. 어, 내가 강제추행을 하고 있는데 경호원이, 아이 총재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신인님. <laughs> 아, 신이님, 신이님, 여 사람들이 있는 데서 왜 이러십니까? 어, 막 말리더래. 근데 내가, 야, 이 자식들아, 비켜. 그러고 막 강간하더래요. <laughs> 아, 진술서가 전부 그래. 얼마나 기가 막혀. 그, 이거, 그래서 나성일이 내 경호원이 진술서를 써가지고 냈다니까. 뭐, 그놈들이 진술서에 경호원이 막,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고 막 말리는데, <laughs> 내가 계속 준강제추행을 하더래. 이 말이 되나? 그냥 여자를 때려가 기절을 시키고 막, 그 많은 사람 보는 앞에서 막 그랬대. 이건 말이야. 저 준강제 추행이라고 고소한 자, 저 사람들은 내가 반대로 전부 고소를 해요. 전부 반대로 고소해서 다 명예훼손으로, 허위사실로.